근데 우리 동수란 얘 있거든. 걔, 걔도 개쩔어. 우리 배그에서 삼십 분, 삼십 분 게임인데 배그가 한 이십오 분을 교전을 했는데 딜 영 넣었어.
아이 시끄러워 정동수 씨발새끼야. 씨발 뭘 안 할 수가 없어 개새끼야. 죽을 때마다.
안 바뀌었어? 저 새끼 죽여!
못 맞췄어.
어, 거기 피 없어, 피 없어.
어, 죽였어!
나이스.
떨어지면서 한 발 쐈는데. <laughs>
어, 거울, 건물 안에 있다.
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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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 야, 죽이지 마.
어우야.
어우, 스나이퍼.
아직도 있어?
잡았어.
야, 팔천오백 원 올랐어, 이씨.
야, 전멸.
안 바뀌었어?
벽 들어오는 거. 이.
트럭 감옥 간사 나밖에 없지 않나?
아, 마리아, 붕어쿤. 잉.
잉, 잉, 살라말라이코.
와. 내려온다, 내려온다.
맞다. 미사일 또 막아주는 거야. 왔다, 왔다, 밑에 왔다.
어.
폭탄 설치한다.
야, 바닥.
놈들이 왔다. Fucking laser sights.
레기사이 바보야, 이 새끼야.
그니까. <laughs>
서둘러. 안전.
한 명 남았어.
이겼다. 그거 아니냐?
응, 한 명 남았어.
영. 나 앞에!
이겼다. 아, 오늘 두 번이나 이겼네. 야, 헬기 두 개겠는데? 뭐냐?
그러게? 왜 두 번이냐?
뭐냐? <laughs>
<laughs> 그 하나 떨어졌어.
잠깐, 자, 잠깐만.
어?
어?
이번에 순간이동했어.
야, 우리 어디로 끌고 가는 거야? 말이야.
뭐야?
붕어쿤.
난데, 야, 이거 핑이 안 맞잖아.
잉.
뭐야, 사라졌어, 심지어 한 명.
왜 이래 이거?
어, 씨발.
자, 일어서.
아주 갑바 아주 쑥쑥쑥 달아요. 아!
그걸로 안 죽어.
나 그 작전 쓴다.
백 원만 넣으면 부활한다.
그 작전 쓴다, 소포야.
그래, 가자.
아!
일어나. 넌 아직 죽지 않았어.
멍 때렸다.
아, 둘이서 도대체 뭐해. 쓰러질 때마다 서로 뭐, 진짜.
아, 갑바 없어가지고. 내 앞에.
응.
한 명은
뒤에! 뒤에 있어!
뒤에 있다.
그걸로 안 죽어.
셋.
아빠.
빨리 일어나 싸워.
어, 바로 샀어. 왼쪽으로 돌고 있었어.
뒤로 왔다, 뒤로 왔다.
오케이.
쓰러졌어!
나이스.
전멸!
이동해야 한다.
지금까지 세 번 중에서 두 번은 그렇게 했어.
<laughs>